자, 삼십사 쪽 이제 열 번째 주제, 뉴런의 구조와 종류 그랬는데, 우선 뉴런이라는 것은 신경계의 기본 단위, 다시 말하면 신경세포죠. 신경세포를 뉴런이라고 합니다. 아까 네프론은 신장의 기본 단위로서 사구체, 보먼주머니, 세뇨관 합해서 네프론이라고 했고, 뉴런은 그러다 아까 사구체, 보먼주머니, 세뇨관 각각은 여러 개의 세포로 구성되어 있죠. 각각은. 그러나 뉴런은 이게 하나의 세포예요. 신경세포. 그래서 그 신경세포, 즉 뉴런의 구조를 제가 칠판에서 설명드리면, 자, 우선 어, 여기 감각기가 있는데, 감각기는 외부 자극을 받아들이죠. 그런데 감각기가 받아들일 수 있는 자극이 정해져 있죠. 예를 들어 손전등을 귀에다 비추면서, 손전등을 켜서 귀에다가 비추면서 야 들려? 그러면 약간 모자른 애죠. 귀에 대한 적합 자극은 빛이 아니죠. 빛은 시각기인 눈에 대한 적합 자극이고, 귀에 대한 적합 자극은 귀가 청각기로도 작용할 수 있고 평형 감각기로도 작용할 수 있는데, 청각기로 작용할 때 귀에 적절한 자극은 그 감각기가 받아들일 수 있는 적절한 자극을 적합 자극이라고 하는데, 청각기로 작용할 때 당연히 소리, 이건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거고 일상생활에서 정확히는 음파라고 해야죠. 음파. 공기의 진동. 또 귀가 평형, 참고만 하세요. 평형 감각기로도 작용을 하죠. 평형 감각기로. 그래서 몸의 균형 유지하고, 그래서 참고로 전정기관이라는 곳에서 몸의 균형 유지에 관여하고, 그 다음에 반고리관이라는 곳에서 반고리관 회전을 담당하죠. 이 전정기관에 대한 적합자극은 중력, 그리고 반고리관에 대한 적합자극은 관성 또는 관성력, 음, 그런 게 있어. 어쨌건 이건 나중에 심화반에서 구체적으로 배우는데, 어쨌건 귀가 꼭 청각기로만 작용하는 건 아니다를 얘기하고 싶었던 거고, 자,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감각기가 처음 자극을 받아들인다. 그럼 그 감각기에 있는 감각세포가 흥분하고, 감각세포의 흥분은 이제 전기적 신호로 바뀐 다음에 여기 소위 감각 뉴런으로 전달되는데, 감각 뉴런, 감각 뉴런이 어떻게 생겼냐면 크크크가 아니고 나뭇가지 모양으로 생겼다고 해서 가지돌기, 한자로 표현하면 나무수 모양 상자를 써서 수상돌기, 고등교재는 가지돌기로 돼 있죠. 그리고 조금 길다랗게 축삭돌기라는 것이 있는데 이 삭자는 밧줄 삭자입니다. 밧줄 모양이라고 해서 진짜 밧줄 모양은 아닌데 그냥 그렇게 표현해요. 자, 그리고 여기 신경세포체라는 것이 있습니다. 신경세포체. 이게 신경세포예요. 그러니까 신경세포니까 거기에 핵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소기관이 있는 세포 소기관인데 바로 핵이 요 신경세포체에 들어있죠. 그렇게 썩 중요한 건 아니지만, 자, 이와같이 특수하게 발달된 세포가 신경세포인 뉴런. 그러면 감각 뉴런의 흥분이 이제 연합 뉴런으로 옮겨지는데, 그래서 연합이라는 말은 연결해준다는 뜻입니다. 이 연합 뉴런은 중추신경을 구성합니다. 뒤에 중추신경 구체적으로 배우는데, 중추신경이라 함은 뇌와 척수를 의미하죠. 뇌와 척수를 중추신경이라고 하는데 연합 뉴런은 중추신경을 구성한다. 연합 뉴런의 신경세포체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신경세포체가 있고, 또 가지돌기, 그러니까 수상돌기가 있고 축삭돌기가 있고, 이제 연합뉴런에서 다시 중추신경에서 운동명령을 내리게 되는데, 그럼 운동뉴런이 다시 운동명령이 운동뉴런을 통해서 전달되는데, 운동뉴런 역시 신경세포체가 이렇게 있고 연합뉴런과 유사하게끔 돼 있어요. 그리고 수상돌기, 그리고 축삭돌기. 그 운동뉴런의 축삭돌기 말단에는 근육과 같은 반응기가 있고, 반응기를 통해서 반응이 일어나죠. 자, 이렇게 뉴런, 크게 감각 뉴런, 연합 뉴런, 그리고 운동 뉴런이 있다. 이 뉴런을 통한 흥분의 이동은 반드시 일방통행입니다. 감각계에서 감각 뉴런으로, 그리고 연합 뉴런으로, 운동 뉴런으로, 반응기로 절대 반대 방향으로 가지 못한다. 절대 반대 방향으로 가지 못합니다. 자, 그리고 건너뛰지도 못합니다. 이 연합뉴런이 있는 경우에 감각뉴런에서 운동뉴런으로 바로 신호를 못 줍니다. 뉴런을 통한 흥분의 전달은 이렇게 이웃하고 있는 세포에서만, 이웃하고 있는 세포에서만, 그러니까 축삭돌기 말단에 가까운 그 세포에게만 신호를 줄 수 있다. 그래서 여기 연합뉴런이 있는 경우에 연합뉴런을 건너뛰지 못한다. 그리고 반대 방향으로 이동하지도 못한다. 자, 어떤 뉴런은 어, 수상돌기 다시 감각뉴런이나, 어, 감각뉴런이나 운동뉴런 등 어떤 뉴런에는 축삭돌기를 무언가가 돌돌 말고 있습니다. 이것을 말이집이라고 하는데, 말이집. 대학 교재는 수초라고 합니다. 수초. 말이집, 수초. 조심할 것은 지금 여기 축삭돌기는 여기 뉴런의 한 일부분인데 축삭돌기가 변해서 말이집이 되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종류의 세포가, 예를 들어서 이것이 축삭돌기다. 이게 축삭돌기인데 또 다른 세포가 얘를 돌돌돌 말고 있어. 세포, 또 다른 세포가 또 말고 있어. 또 다른 세포가, 물론 종류는 같고. 자, 어, 다시 말이집은 또 다른 세포가, 또 다른 세포가 축삭돌기를 감고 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어, 말초신경에서는, 말초신경계통에서는 그 말이집을 말초신경계통에서, 말초신경계통에서, 그러니까 감각뉴런이나 아니면, 어, 운동뉴런 등이 말초신경에 해당되는데, 그 말초신경계통에서 수초, 즉 말이집을 구성하는 세포는 슈반세포라는 녀석이죠. 슈반세포. 외우셔야 돼요. 조금 깊이 들어간 겁니다만. 그래서 말이집이 있는 신경도 있고 말이집이 없는 신경도 있는데, 이와 같이 말이집이 있는 신경은 말 그대로 말이집 신경, 한자어로 수초가 있다 해서 유수신경. 말이집이 없는 신경. 자, 보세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뭐라 그래? 누가 또 팔 그러는데, 팔은 신체 일부분이고 옷, 옷, 소매라고 하는데, 이 소매 없는 옷을 민소매라고 할 때 민이 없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말이집이 없는 신경을 민말이집 신경이라고 하고, 민말이집 신경. 그럼 수초가 없다 해서 무수신경이라고도 한다. 자, 그런데, 그런데 이제 우리 뒤에 장에서 신경전도라는 걸 배울 텐데, 그 신경전도에 꼭 필요한 내용인데, 이 말이집은 전기절연체다. 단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전류를 흐르게 하지 못한다. 자, 여기 말이집에서는 전류가 흐르지 못한다.
를 꼭 기억하셔야 되고, 자, 때 지금 여기 세 개의 뉴런을 그려놨는데 뉴런과 뉴런 사이 여기 또 여기를 시냅스라고 하죠. 용어 기억하셔야 돼요. 시냅스. 뉴런과 뉴런 사이. 물론 꼭 이 시냅스라는 용어가 뉴런과 뉴런 사이만을 의미하는 건 아니고 여기도 시냅스라는 표현을 씁니다. 나중에 근육 수축에서 또 나와요. 자, 시냅스, 뉴런과 뉴런 사이. 조심할 것은 그 틈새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시냅스는 한쪽 축삭돌기 말단과 축삭돌기 일부분과 그리고 수상돌기, 때로는 신경세포체 일부분을 포함한다. 다시 시냅스는 요 틈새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축삭돌기 말단 부분과 그리고 그 다음 뉴런의 수상돌기 또는 때로는 신경세포체를 약간 포함하기도 한다. 자, 아까 수초가 말이집이라고 했는데 그럼 그 수초와 수초 사이, 수초와 수초 사이, 여기를 랑비에 결절이라고 한다. 랑비에 르 살짝 발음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랑비에 결절, 랑비에르 결절. 이렇게 뉴런의 구조를 살펴봤는데, 자, 또 이렇게 나누기도 하죠. 어, 어떤 줄에 물체를 매달고 원운동을 시킬 때 이걸 등속 원운동이라고 하는데, 그럼 이 물체가 밖으로 튕겨 나가려고 한다. 그 힘을 원심력이라고 하죠. 그 중심을 향한 힘을 구심력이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따와서 여기에 중추가 있다. 중추신경. 그럼 중추신경으로 들어가는 신경도 있고 나가는 신경도 있고, 중추신경으로 들어가는 신경도 있고 나가는 신경도 있는데, 중추로 들어가는 신경을 구심성 신경 또는 구심성 뉴런이라고 하고, 중추에서 나가는 신경을 다시 중추로 들어가는 거 구심성 신경, 중추에서 나가는 신경을 원심성 신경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이 구심성 신경에 해당되는 것은 아까 감각신경이 되겠고, 여기 운동신경은 원심성 신경에 해당이 되겠죠. 이렇게 뉴런을 나누기도 한다. 물론 제가 감, 어, 구심성 이렇게 표현했지만 바로 감각신경, 그러니까 감각 뉴런에 해당되고, 여기 원심성 신경, 원심성 뉴런은 운동 뉴런이 거기에 해당이 된다. 자, 지금 여기 이 단원은 뉴런의 구조와 종류만을 간단히 살펴보는 것이고, 그래서 삼십육 쪽으로 가서 기출문제 하나 다루면 자, 조심할 것은, 자, 다시 이 칠판 보세요. 지금 여기 아까 감각뉴런, 연합뉴런, 운동뉴런 그랬는데 신경세포체 위치가 조금 다르죠. 이 신경세포체 위치 가지고 이것이 감각뉴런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출제자들은 어떤 장난질을 치냐면 이렇게 까꿀로 그려놓고 까꿀로 그려놓고 까꿀로 그려놓고 여기 신경세포체 대충 이렇게 할게요. 그리고 여기 수상돌기 대충 그려놓고 또 여기 신경세포체, 수상돌기, 그리고 축삭돌기 이렇게 했을 때 대개 이론 교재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것으로 그려주는데, 그럼 이 경우에는 얘가 감각뉴런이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신호가 가죠. 절대 반대 방향으로 못 간다 그랬어. 음, 이런 걸 조심하셔야 돼. 자, 그래서 일 번 문제가 삼십육 쪽 일 번 문제가 세 종류의 뉴런이 연결된 상태인데 옳은 것 골라라. 그럼 신경세포체의 위치 가지고 감각뉴런을 찾으라고 했죠. 그럼 가나다 중에서 맨 오른쪽에 있는 다가 감각뉴런이고 나는 연합뉴런이고 가는 운동뉴런이겠죠. 따라서 흥분은 가나다가 아니라 거꾸로 다나가. 이 번 나가까 연합뉴런이죠. 연합뉴런은 중추신경계를 구성한다. 중추신경계에 해당되는 것은 뇌와 척수. 그러니까 이 번이 답이죠. 삼 번 다의 가지돌기, 즉 다의 수상돌기는 근육과 같은 반응기에 분포하는 것이 아니라 감각기에 분포하고, 왜 감각뉴런이니까 다가. 자, 사. 여기 조금 어려운 얘기일 수도 있는데 아직 뒤에 내용을 알아야 되는데, 역치 이상의 자극을 줄 때 역치라는 것은, 자, 칠판 잠깐 볼게요. 참고하세요. 어, 단일 근섬유에, 근섬유, 근육세포입니다. 또는 근세포, 근육세포. 단일 근섬유나 단일 신경섬유에, 이 신경섬유가 다시 말하면 신경세포지, 세포지. 엄밀히 말하면 신경섬유는 그 신경돌기를 의미하는데, 엄밀히 말하면, 그러나 그냥 신경세포를 신경섬유라고 표현하기도 한다. 자, 그래서 단일 근섬유나 단일 신경섬유에다가 자극을 줄 겁니다. 가로축은 자극의 세기, 세로축은 반응의 크기. 중요한 것은 세포 하나다 이 말이야. 세포 하나. 세포 하나에 자극을 줬을 때 너무 작은 자극을 주면, 너무 작은 자극을 주면, 너무 작은 자극을 주면 반응하지 않는다. 어느 정도 자극이 커져야 반응이 나타나고, 이때 처음 반응을 보이는, 처음 반응을 보이는 그 자극의 세기를 역치라고 한다.
처음 반응을 보이는 자극의 세기를 역치라고 한다. 그럼 역치 미만에서, 미만이니까 포함하지 않는 거죠. 그럼 역치 미만에서는 반응이 나타나 안 나타나? 반응이 나타나지 않죠. 반응의 크기가 빵이죠. 역치 이상에서 역치 포함하지, 이상, 다시 역치 미만은 포함하지 않는 거고. 이렇게 쓸까? 헷갈릴 수 있으니까. 미안. 너무 내려가서 뒤에서 잘 안 보일 수 있겠네. 자, 다시. 가로축이 자극의 세기, 세로축이 반응의 크기. 그래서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는데 처음 반응을 나타내는 최소의 자극의 세기를 역치라고 한다. 역치 미만 포함하지 않는다. 그럼 역치 미만에서는 보시다시피 반응이 나타나지 않았으니까 반응이 크기 영이다. 반응이 크기 영. 역치 이상이니까 포함하는 거죠. 역치 이상에서, 역치에서 반응이 나타났으니까 그럼 역치 이상은 역치를 포함하고 역치 이상에서는 반응의 크기가 일정하다. 자극의 세기가 더 증가해도 반응의 크기는 증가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조심할 것은 세포 하나일 때 얘기야. 세포 하나일 때. 세포 여러 개 있을 때는 나중에 심화반에서 공부하고, 다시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최소의 자극의 세기를 역치라고 한다. 그래서 저쪽으로 돌아가서, 물론 자극을 맨 처음 받아들이는 것은 감각세포인데 그 감각세포가 받아들이는, 받아들일 수 있는 적절한 자극을 아까 무슨 자극을 해서 적합자극이라고 했고, 이 감각기가 적합자극을 받으면 그것이 전기적 신호로 바뀌어. 전기적 신호로 바뀌어서, 전기적 신호로 바뀌어서 여기가 전위. 그래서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지는데 나중에 구체적으로 배울게요. 전기적 신호로 바뀌어. 자, 그래서 조금 깊이 들어가면 감각기의, 감각세포, 감각기를 뭐라고 부르기도 하냐면 수용기라고도 하는데, 그 감각세포에 생긴 막 전위의 변화를 수용기 전위라고 한다. 이거 중요한 건 아니에요, 여기서는. 자, 수용기 전위는 감각 뉴런으로 전달되어서 감각 뉴런에서 역시 이제 그 내용을 좀 이따 구체적으로 배울 거야. 그게 조금 어려워. 감각 뉴런에서, 뉴런에서 막전위의 변화를 일으키는데 그것을 활동전위라고 한다. 그래서 활동전위가 대략 어떤 식으로, 지금은 그냥 보기만 하세요. 활동전위가 대략 어떤 식으로 형성이 되냐면, 여기 자극을 줬고 그럼 시간이 지나면서 막전위의 변화가 생기는데, 막전위의 변화가 생기는데 여기가 영, 지금 가로축은 시간. 그래서 구체적인 거 외울 필요 없어요. 이렇게 마이너스 칠십 밀리볼트 정도를 유지하다가 증가하고 확 증가했다가 떨어졌다가 원래대로 되죠. 그래서 뉴런에서, 즉 신경세포에서 이러한 막전위의 변화가 생기는데 그 막전위의 변화를 활동전위라고 한다. 다시 뉴런 신경세포가 신호를 받으면 또는 어떤 자극을 받으면 시간 지남에 따라서 이런 막전위의 변화가 생기는데 구체적인 이따 얘기할게요. 이런 막전위의 변화를 뭐라고? 활동전위라고 한다. 자, 그런데 아까 사 번 다시 보면 역치 이상의 자극을 주면 활동전위가 발생하느냐. 그런데 어디다 자극을 줬어? 가에다 자극을 줬죠. 그럼 거꾸로 가 안 가? 그럼 다에서 또는 나에서 활동전위 발생하겠어 안 하겠어? 안 하죠. 그죠? 그 중요한 것은 뉴런을 통한 흥분의 이동은 뉴런과 뉴런 사이에서 일방통행이다. 를 기억하시면 돼. 갔다가 다시 와 안 와? 절대 안 온다. 절대.